전 아니에요.
카드를 보면
따연우님 10개
네.
카드에 검은색하고 빨간색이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짠뜩 짜요 짜아린.
마음에 드시는 카드가 있으면
네.
줄 온천님 10개 감사합니다.
말하지 말고 그냥 뭐 한 8장 쓸 거거든요.
타요님 열연이었다.
가져가실?
아, 가져가요?
네, 가져가세요. 뭐 그냥 한 이렇게 많이 써야 돼서 한 8장 써야 되거든요.
뭐? 아, 이렇게 가져가요? 아, 네.
이 정도면 되겠죠? 그다음에 타요님이 그걸 막 섞어주세요.
지금 진짜 막 들어갔어요. 막 아무거나.
네, 그래서 보면 지금 카드를 막 섞고 계시니까 이제 섞은 다음에 이제 앞면을 보면 어떤 카드는 검은색, 어떤 카드는 빨간색으로 지금 보면 잘 섞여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네네.
보이죠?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하면 카드가 검은색, 빨간색으로 분류가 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래서 그냥 본인 앞에 카드를 하나씩 집으세요.
무서워.
이렇게 집으세요. 이렇게 앞에다 놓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어, 저도요?
그러면 이제 카드를 쭉 펼쳐보면 검은색하고 빨간색이 전부 다 이렇게 나눠져요. 그래서 이것도 검은색, 빨간색이 전부 다 나눠지고 이것도 검은색, 빨간색이 전부 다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laughs> 하나만 골라보세요.
하나만요?
네. 다음 보시고 혼자 보세요. 마음에 드세요, 카드?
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혹시 마음에 안 드시면 다른 카드로 바꾸셔도 됩니다. 괜찮으세요?
네.
카드? 뭐 지금 그 카드랑 똑같은 카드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을 텐데 어떻게 되면 신기할까요?
네.
뭐 예를 들어 숫자를 얘기했는데 그 숫자 번째에서도 나왔고 아까 나오는 거 봤고. 아, 이건 어때요? 여기 있는 카드가 이 안으로 들어가고 여기 있는 카드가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른 카드 있잖아요.
네.
그 아무거나 고른 거 맞죠?
네.
그러니까 같은 카드, 요 카드랑 똑같은 카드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겠죠. 예를 들어 이게 A 스페이드라면.
있죠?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있는 A 스페이드가 1로 가고 여기 있는 A 스페이드가 1로 가면 신기하지 않을까요?
네. 네. 이 뒷면이
그거 있어.
그렇죠.
다르잖아요.
그리고 펼쳐보면 여기 파란색이 하나 있고 빨간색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보여줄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짜증나.
아니 어디서부터 당한 거지?
클라우드 님 10개 감사합니다.
언제부터 시작된 거지?
그러니까 아니.
엄청 나온 마술사들 셋 데리고 하우스 가면 얼마까지 따는지 컨텐츠 아틀레나님 10개 감사합니다.
계속 카드 똑같잖아요, 이거. 와, 근데 이렇게 좋은 일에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린 구독 짱이야.
나쁜 길로 안 빠지셔서 감사해요. 또 보여주세요.
형, 여기 라이터가 혹시 있을까요?
아 있어.
라이터 좀 갖다 줄래? 이거 해보실래요? 이거 되게 재밌습니다.
뭐예요?
이게 뭐예요?
왼손을 심장에다가 한번 이렇게 갖다 대보실래요? 뛰나요? 전 살쪄서 잘 안 느껴져가지고.
저도 살이 쪄가지고.
그거 안 느껴져도 마술이에요. 왜냐면 안 뛰면 <laughs> 뛰죠.
<laughs> 아, 뜁니다, 뜁니다. 네.
오른손 이렇게 앞으로 펼쳐주시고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해보세요. 그다음에 손가락을 이쪽으로, 몸을 이쪽으로 돌려주시면 저 지금 뛰거든요. 요게 이렇게 전달이 돼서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뭐가 느껴져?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가, 왜?
오죠, 느낌.
심장이 느껴져. <laughs> 심장 소리 느껴져.
오죠, 느낌 오죠.
아니, 뭐야.
심장 소리를 공유했어 지금.
아니 빠담빠담 거렸다니까요? 심장 소리가?
아, 구라치지 마!
진짜로 진짜로. 아니 이거 증명할 수가 없어. 들어봐요 님들.
에이 뻥치네.
심장 소리가 들린다니까.
말도 안
심장 소리가
거짓말쟁이.
돼!
들린다니까.
어떻게 연필로 전달돼?
요거 뭐야 이거는?
아, 이거는 종인데 특수한 종이에요. 그래서 형이 라이터를 켜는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어. 응? 라이터를 확 켜서. 뭐지? 잠깐만. 아씨, 왜 이렇게 안 타냐? 원래 확 타야 되는데.
어?
아니 마술인가? 왜 안 타지? 아니, 너무 신기한데?
아, 잠깐만, 이것도 뭔가, 그니까 이상해.
그래 이것도 마술인가 봐.
다.
오! 응.
어?
소리 나왔습니다.
뭐야 씨.
아, 뭐야?
아니 왜 이러지? 근데 뭐 이렇게 안 타면 안 되는데.
뭐야?
아니 뭐야 빌드업 뭐야 씨.
당황했어. 아니 원래 확 불타고 나와야 되는데 안 탔지?
뭐야, 뭐야, 뭐야?
아 옷에 구멍 난 게 아니라 원래 구멍 나 있던 겁니다.
다행이다.
<laughs> 원래 나 있는 건 손가락 구멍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심장 소리가 들렸다니까.
아, 저 구라치지 마.
아니 진짜로.
동전이에요. 만져보세요. 미국에서 쓰는 500원짜리 동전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예.
혹시 형 종이 같은 게 있을까요? 혹시? 아니면 핸드폰으로 써도 되겠다. 형 핸드폰 좀 잠깐만 줄래? 형 핸드폰 메모장 있어요? 네. 제가 여기다가 단어를 하나 적어놨어요.
예.
네, 요거 동전을 등 뒤로 가져가셔서 오른손이나 왼손 중에 아무 손이나 쥐어주세요. 그 다음에 준비가 되셨으면 앞 이렇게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두 분은 저희가 만약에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다고 생각했을 때 뭘 시켜 먹는 게 좋을지를 잠깐 고민하고 얘기해 주실래요?
파스타.
난 치킨.
뭐 같은 게? 치킨. 오케이, 알겠어요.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봐주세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양손 중에 한 손에 지금 들어있겠죠?
네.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 자, 만약에 이쪽 손에 주셨으면 파스타였죠?
파스타.
파스타를 생각해 주시고 이쪽 손에 주셨으면 치킨 맞죠? 치킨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생각했어요?
네.
치킨?
네.
네, 보여주실래요? 맞죠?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볼게요. 그 치킨 브랜드가 되게 많잖아요.
뭐지? 네.
브랜드 생각해 보실래요? 네, 한번 얘기해 주세요. 뭐예요?
BHC.
그 다음에 교촌이 많이 나오네요.
교촌 좋다.
자, 양손에 쥐고 이쪽 보세요. 자, 중요한 건데, 잠깐만. 내 생각에 이쪽 손에 쥐었으면 뭐였죠? BHC? 이쪽 손은 교촌을 생각하면 돼요. 교촌?
교촌.
그 다음에 이제 대표 메뉴를 생각해 주세요.
뭐지?
허니콤보, 허니콤보?
허니콤보랑 그 다음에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저는 레드 콤보.
허니랑 레드 콤보. 오케이, 알겠어요. 주셨나요?
네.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고 중요해요. 레드 콤보, 허니 콤보, 레드 콤보, 허니 콤보, 허니 콤보예요.
네.
맞죠?
네.
신기하다. 그리고 요거 핸드폰 그대로 들어보세요. 핸드폰 그대로 들어보세요.
아, 잠시만요.
네, 지금 그대로 들어보세요.
아,
저 손도 안 댈게요.
이건 불가능한데?
봐봐,
아, 보여줘도 돼요?
아니 교촌 허니콤발 적혀있어.
아니, 말도 안 돼.
아, 그리고 제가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음식을 하나 시켜놨어요.
에?
근데 만약에 그 음식이 이 음식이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신기하겠죠?
네? 음식을 시켜놓으셨다고요?
시켜놓을 걸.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니야, 시킨 걸로 나가면 되잖아 어차피.
아 뭐야?
뭘?
내가 치킨 말 안 했으면,
그니까.
소매를 좀 걸어주시고
내가
치킨은 말 안 했다며?
초밥이라 했으면.
일단 주먹 꽉 쥐어보세요.
그니까.
주먹 꽉 쥐고, 중요한 건데 잠시만요.
네. 네.
주먹을 꽉 쥐고 이 상태에서 동전을 떨어뜨려 보세요. 제 손에. 잠깐만. 동전 혹시 몇 개 있는지 보이세요? 여기 지금 테이블에
네 개, 네 개.
4개.
4개.
4개요.
이 4개를 손으로 한 번만 덮어주세요, 타요님. 4개 확실히 맞죠? 동전.
네, 이렇게 덮으면 될까요?
네, 손으로 덮어주세요. 지금 몇 개 있죠?
네 개.
4개요.
네, 아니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
에?
자, 만약에 여기 있는 동전 중에 하나를 제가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서 만약에 그 선 안으로 들어가면 진짜 말도 안
여기 아니요?
아니 진짜
되겠죠?
말이 안 되죠.
말도 안 되지 이거는.
손을 천천히 펴보면 동전 하나가 실제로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까는 분명히 4개였는데 지금 보면 3개 됐죠?
네.
만약에 그 안에 들어있으면 어?
없어요. 없어요.
천천히 손 이렇게 펴서 보여주실래요?
에?
없어요.
아니요, 거기 말고 이렇게 들어보시면 시계 밑에 보이세요?
와! 와! 씨! 아니 미친!
언제?
언제?
아니 뭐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짰죠?
아니야, 진짜 안 짰어!
연기 아니라고요!
진짜 말도 안 돼.
또 보여주세요. 저 준비됐습니다.
근데 나는 그거 좋아해. 준표 해주는 거 중에 원하는 카드 계속 나오게 하는 거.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똑같은 카드만 계속 나오게 하는 거.
저 해볼래요.
괜찮아?
뭐 그래요? 여기다가 한 장씩 내려주실래요?
네, 위에서부터요?
네, 이렇게 한 장씩 내려주세요.
네.
원할 때 멈추시면 됩니다.
지금 뇌랑 싸우는 게 지금 아니야, 지금이야, 아니야, 지금이야.
아니야?
딱 3개만 더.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근데 2개 더 여기서.
두 개 다?
아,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생각을 잘못한 게 카드 안 고르지 않았어요? 무슨 카드가 나와야 될지를 지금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서
아, 왜 카드를 안 골랐어? 어.
아.
생각해보니까.
지금 생각할게요.
아니 근데 이게 제 카드가 아니라서 지금 카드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있나 없나는 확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혹시 카드 어떤 거 마음에 드세요?
아, 말을 해야 되나요? 그리고?
네네네. 왜냐면 그래야 시청자들이 좀 보기가 편해서.
저는 8하트요.
어디쯤 있었나요? 보셨나요? 중간에 어딘가 들어있네요. 네, 이걸 일단 섞고 일단 한 번만 골라주실래요? 일단 보여주세요.
저 이거.
아, 거짓말.
너 화날 것 같아.
그것도 이제 뜨르르.
아하, 그 잡는 거?
준표 메인 기술.
아, 이게 제가 만든 기술인데 이렇게 잡는 기술이 있어요.
아, 저 말도 안 돼, 이거.
버그 아니에요?
아,
아니,
아,
이거 맞는데. 아, 좋다.
시간을 다르게 쓰시나 봐. 아까 심장 소리 들렸다니까.
그만하고.
진짜 말도 안 돼.
아 진짜.
와!
아니.
아니 이거 짰죠? 이거 갑자기 여는 게 어딨어?
아니.
아니 갑자기 여는 게 어딨어 이거? 갑자기 말도 없이.
아니 진짜 나왔다니까. 진짜 나왔다니까. 파라트가.
아니 짰네. 아니 심장 소리 얘기할 때부터
생각 아예 안 하고 계시다가
또 나와요?
왜 아니 왜?
아니 뭐야?
막 튀어나와 팔이.
이상하네.
<laughs> 이거 속이는 느낌이야.
또 위에 열어봐야 돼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해봐 해봐.
아, 이번엔 여기 있어요.
이제 좀 믿기세요 여러분들. 아까 심장 소리 들렸다니까.
신기하다. 아. 신기물로 그러면 하나 딱 더 보여드리고 그러면 끝내볼까요? 인형으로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생각을 좀 해보고.
그거 할게.
어떤 거요? 아, 카드 이렇게 치는 거? 그것도 좋죠.
타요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좀 특이한 마술인데 근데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팔아트를 마지막으로 쓸까요? 아니면 다른 카드로 바꿔서 쓰셔도 돼요?
파라트로 끝내자.
아니요. 바꾸겠습니다.
다른 걸로 그럼 바꾸셔도 됩니다.
아, 바꿔요.
저는 구스페이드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스페이드.
손가락으로 이렇게 툭 치면 스페이드 9였죠?
예.
이렇게 하면 스페이드 9가 나옵니다.
우와.
아 미치겠네 이거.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아까 그 뚜근뚜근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걸 하면 이제 직접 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손가락으로 톡 치면 9 스페이드가
아니
우와!
당신 뭐야? 당신 뭐야?
저도 이제 쓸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스페이드 9.
네.
한 번 더 쳐보실래요? 이렇게 이번에 쳐보세요. 잠깐만, 한번 섞어서 드릴게요. 이렇게 쳐보세요.
어떻게?
당신 마술사 아니야?
말도 안 돼!
당신 마술사 아니냐고!
아니 이게 어떻게 돼?
저도 해줘요. 저도 심장 소리 들을래요.
내가 들린다고 했잖아. 심장 소리 들렸다니까.
나도 심장 소리 들을래.
이제 쳐보세요, 손가락으로. 될 겁니다.
아 진짜 말도 안 돼.
쳐보래 쳐보래.
톡 치면, 손가락 톡 치면 이제 뒤집기만 하면 돼요.
저도 이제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위로.
된다니까 이게 진짜 계속 나온다니까 그 스페이드가 님들?
아, 진짜 말도 안 돼.
신기하다.
준비 잡혀간다 이제.
아 그니까. 아니 이거 마법부에서 가만두지 않겠는데?
큰일 났다. FBI에서 연락 온다. <laughs> 나도 해달래.
<laughs> 여러분 듣고 싶죠? 심장 소리.
아, 재밌었다 오늘. 아, 뭐 하나 더 하나요?
너무 너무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서 하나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하나만 딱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진짜 찐막 찐막.
예.
스탑.
마지막으로 쓸 카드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네.
카드 뭐죠?
3 스페이드입니다.
스페이드 3.
스페이드 3. 일단 카드를 아까랑 똑같이 앞뒷면으로 한번 이렇게 섞을게요.
네.
그다음에 스페이드 3을 중간에 집어넣고 지금 보면 앞뒷면으로 카드를 섞어서 어떤 카드는 뒷면이고 어떤 카드는 앞면이고 지금 보이시죠?
네.
앞뒷면으로 막 섞여 있는 거.
네.
근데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렇게 하면 모든 카드가 전부 다 정리가 되고 딱 한 장만 뒤집어져 있는데 이 카드가 지금 고른 카드인 3 스페이드인 거죠.
아,
근데 아까 이걸 너무 좋아하셨던 것 같아서 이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면 카드 색깔이 바뀌어요. 그다음에 이 카드도 이렇게 하면 카드 색깔이 전부 다 바뀌는 거예요. 모든 카드가 전부 다.
아, 잠깐만.
나 옆에서 봤어.
저도 옆에 있어요.
아니 옆에서 분명 빨간색이었는데?
아니, 침이 나오는데?
아니, 이상한데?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카드인데, 진짜 그냥.